핵심 포인트 십육 번, 이번 시간은 장기손해보험이고요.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장기손해보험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손해보험의 보험료 납입 최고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라고 했고요. 자, 납입 최고기간이 요즘에 상당히 자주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개념, 그리고 어떤 설명이 틀렸는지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계약의 부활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보험료 납입 최고입니다. 보험료 납입 최고라는 거는요, 보험회사가 이제 보험 계약을 이제 뭐 장기로 유지를 하다 보면 매달 매달 보험료를 낼 텐데, 고객이 보험료를 이제 미납을 하게 되었을 때 첫 달 괜찮고요. 두 번째 달까지 괜찮아요. 그런데 두 번째 달까지 미납을 하게 되면 보험회사는 납입 최고라는 걸 해야 돼요. 그러니까 더 이상은 보험 효력을 저희가 어, 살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미납으로는 해지를 해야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하는 게 이제 보험료 납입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보험료를 안 내시면 안 돼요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납입 최고 기간 같은 경우는 자, 이 회 이후에 보험료 미-, 납입기일 다음 날부터 납입기일이 속하는 다음 달의 말일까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두 달 미납됐을 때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시험 문제에서는 보험료 납입기일 다음 달부터 납입기일 속하는 다음 달이잖아요. 근데 속하는 달까지만 나와버려요. 그러면 한 달 미납됐을 때 나간다는 얘기가 돼버리거든요. 그렇게 나오면 틀린 문장으로 우리가 골라내야 됩니다. 그래서 납입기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까지 미납이 되었을 때 납입 최고를 하게 되고요. 바로 효력이 상실되는 게 아니고요. 십사 일 이상의 기간을 납입 최고 기간으로, 이게 독촉 기간이죠. 그래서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해, 미납으로는 해지는 언제 되느냐? 납입 최고 기간, 쉽게 말하면 요 앞에 나온 십사 일 있죠? 그게 끝나는 날에 다음 날, 그러니까 십오 일째 되는 날에 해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십사 일 기간 중에 사고 났다면 어떻게 될까요? 납입 최고 기간 중에 발생한 사고는요, 보상합니다. 근데 보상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면 틀리겠죠. 그리고 십사 일의 다음 날에 실효가 되는데 십사 일 뭐에 실효가 된다 이러면 이제 틀리는 거고요. 그런 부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보험계약의 부활입니다. 자, 이렇게 미납으로는 해지가 돼서 납입 최고를 했는데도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게 되면 미납으로는 해지가 되죠. 그러면 이제 해약환급금을 찾아가지 않으셨다 그러면 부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부활 가능 시기는 이렇게 미납으로는 해지가 있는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가능합니다. 자, 조건은 해약환급금 받아가시면 안 되고요. 어, 연체 이자와 연체 보험료 두 가지 모두 납부해야 됩니다. 연체 보험료를 납부하면 된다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연체 보험료와 연체 이자를 같이 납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을 하게 되면요, 고지 의무를 새로 이행해야 돼요. 새로. 그러니까 과거의 거, 신계약 거를 갖다 쓰는 게 아니고요. 부활 시점에 고지 의무를 새롭게 이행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의 것으로 갈음한다 그러면 틀립니다. 자, 그리고 부활의 책임 시기는 약관에서 정한 시기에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험계약 대출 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이제 중간에 만기환급금이 생기다 보니까 중간에 해약환급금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대출이라는 거, 보험계약 대출이라고 하죠. 약간 대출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대출을 받을 수가 있는데 범위는 뭐다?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기환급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다 이러면 틀립니다. 그래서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고요. 어, 보험계약 대출이 제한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가 이제 보장성 보험 중에 순수 보장성 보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보험기간은 긴데 만기환급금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는 만기환급금이 없으니까 뭐도 없을까요? 해약환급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험계약 대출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래서 어, 보험계약 대출 제도가 제한되는 상품도 있다 그래야 돼요. 근데 제한되는 상품 없다 그러면 이제 틀린 말이겠죠. 자, 그리고 이제 청약 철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증권을 받은 날부터 십오 일이고요. 청약을 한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청약 철회를 할 수가 있고요. 보험회사는 며칠 이내에 돈 돌려줘야 될까요? 접수를 받았으면 예, 삼 영업일 이내에 돌려줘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삼 영업일 이내에 돌려주지 못했다 그러면 보험계약 대출 이율 붙여서 지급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계약 취소입니다. 삼 대 기본 지키기 미이행하면 취소된다 그랬죠? 몇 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 예, 계약이 성립한 날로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 자, 이 경우에도 원금하고 이자, 계약대출 이자 더해서 지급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장의 키는요, 우리가 이제 청구권 소멸시효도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이 보험회사에게 뭔가 달라고 요청하는 건 삼 년입니다. 삼 년. 근데 보험회사가 보험회사가 달라고 할 수 있는 건 한 개뿐이거든요. 보험료 내세예요. 그래서 보험료 청구권은 이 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청구권 소멸시효 시험 문제 나오면 누구의 입장인지 보세요. 그래서 고객의 입장에서 달라고 하는 거면 삼 년, 보험회사의 입장에서 달라고 하는 거는 이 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보험회사 입장에 달라고 하는 건 뭐다? 보험료 청구권이다. 이렇게 해서 이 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핵심 포인트 십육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